네, 안녕하세요. 느낌영어 제미쌤입니다. 아, 오늘도 Basic Grammar in Use Unit thirty-eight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빈칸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한번 풀어볼 거고요. 아, 제가 이제 그 삼십팔 과 앞에서 설명을 해설을 할 때 말씀드렸는데 여기 나온 이 연습 문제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거를 만만하게 봤다가는 어, 조금 당황스러우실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아, 이게 되게 미묘하게 이렇게 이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비동사를 쓸지 또는 뭐 do나 does나 did를 쓸지 아니면 조동사로 받을지 이게 순간적으로 내가 이제 판단이 돼야 되거든요. 이게 결국은 이제 에, 자전거를 배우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설명을 듣고 이해를 해서 타지만 나중에 결국 몸으로 그냥 반사적으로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처음엔 내가 이해를 해서 하기 때문에 시간도 조금 지체되고 시간이 걸리는데 나중에 결국은 이게 반사적으로 나와야 됩니다. 영 점 오 초, 어, 영 점 이 초 만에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훈련을 많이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 첫 번째 문제. Kate wasn't hungry, but we were. 우리는 배가 고팠다는 거죠. Number two, I'm not married, but my brother is. 이렇게 되겠죠. 나는 결혼한 상태가 아닙니다. But my brother is. My brother는 결혼한 상태라는 거죠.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를 쓸 때는 그런 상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my brother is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Bill can't help you, but I can. 이건 쉽죠. 그 다음에 number four, I haven't read the book. 그렇죠. read라고 읽어야죠. 과거분사니까. I haven't read the book, but Tom has. Tom은 그랬다, 읽었다는 거죠. Tom has 이렇게. 그 다음 number five, Karen won't be, won't. 이 발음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데 won't. Karen, Karen won't be here. 여기 안 올 거다. But Chris will be. 뭐 will까지만 해도 되겠습니다. But Chris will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you weren't late. 너는 안 늦었어. But I was. 나는 늦었다는 거죠. 나는 was 늦었다는 거죠. late 했다는 거죠. I was 이렇게. 나는 그랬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니까. 그 다음 문제 My sister can play the piano, but I can't. 이건 쉽죠. 그 다음 Sam is working today, but I'm not. 이렇게 이제 나는 안 한다. 이렇게 I'm not working이죠. 그래서 I'm not 이렇게 되는 거고요. Number three, I was working, but my friends weren't. 이렇게 되는 거죠. 나는 일하고 있었다. 하지만 내 친구들은 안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weren't working인데 그걸 짧게 my friends weren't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uh, Alex has been to China. Alex has been to China. 갔었다는 거죠. But I haven't. 나는 안 갔다는 거죠. 지금까지. 과거부터 지금까지 안 갔으니까 I haven't죠. I haven't. 여기서 I didn't라고 하면 안 됩니다. 그냥 왜냐면 앞에서 어, 알렉스가 음, 그 뭐죠? 차이나에 있어 봤다. 즉 가봤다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나는 지금까지 중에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못 갔다, 안 갔다 이런 거니까 I haven't 이렇게 현재 완료로 말하는 거 맞습, 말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 I'm ready to go, but Tom isn't. 나는 ready 되어 있는 상태라는 거죠. I'm ready to go, but Tom isn't. Isn't ready죠. 그래서 Tom isn't. 그러지 않다 이런 얘기죠. Number six. I've seen the movie. 그렇죠. 난 봤죠. 그러면 어, 에마는 못 봤겠죠. But Emma hasn't. 이렇게 hasn't라고 하는 해야 되겠습니다. Hasn't. 이렇게 못했다. 뭔가를 지금까지 못했다. 이게 hasn't죠. 그 다음 문제. I don't like hot weather, but Sue does. Sue는 좋아한다. Like 한다는 거죠. Sue does. 그 다음에 두 번째, Sue likes hot weather, but I don't. 나는 안 좋아한다. Number three, my mother wears glasses, but my father doesn't. 이렇게 되는 거죠. My mother wears잖아요. 그죠? 어, 착용합니다. But my father doesn't. Doesn't wear죠. 그래서 doesn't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평소에 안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사 번, number four. You don't know Robert very well. 넌 로버트 잘 모르지? But I do. 이게, 그죠? 안다고 해야 되는데 know를 받아가지고 I do. 나는 그래. 이렇게 know를 받아서 하는 말입니다. I do. 이렇게. 그 다음에 I didn't enjoy the party, but my friends did. 이렇게 되는 거죠. 나는 그렇게 재미가 없었어, 파티가. But my friends did. 예, 좋아했다. 예, 즐겼다 이거죠. 그 다음에 number six. I don't watch T V much, but Ben does. 이렇게 되는 거죠. 난 티비를 잘 안 봐. 하지만 Ben does. Ben은 그래. Watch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watch라는 말을 가만, 어, 염두에 두고 but Ben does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number seven. Kate lives in Canada. 그죠? But her parents don't. 이렇게 되는 거죠. Kate는 삽니다. But her parents don't. 예, live 하지 않는다. Her parents don't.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number eight. You had breakfast this morning. 넌 아침 먹었지? But I didn't. 나는 안 먹었다. 이런 얘기죠. But I didn't. 이렇게 예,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는데 어떠신가요? 이게 쉬운가요? 제가 볼 때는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예. 이게, 요게 자유자재로 되셔야 됩니다. 나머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절대 무시하는 건 아니고요. 네. 중급자이신 분들은 뭐 얼마든지 잘 되시겠지만, 아, 조금 아직은 회화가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요게 상당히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머리로는 아는데 막상 말로 하려고 그러면 이게 자꾸 헷갈리거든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아, I didn't go out last night, uh, but my friends did. 이렇게 나갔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아, 이건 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군요. 아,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 다음 오 번 문제. Are you tired? 그랬더니 아, I was earlier. I was. 이때는 was 액센트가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tired 없이 그냥 was만 가지고 표현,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I was earlier. 이 앞전에, 좀 전에는 내가 피곤했었어. But I'm not now. 지금은 안 그렇다는 거죠. 그 다음에 Nate is happy today, but he wasn't yesterday. 그러니까 어제는 어, happy하지 않았었다 이거죠. 그래서 he wasn't yesterday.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the stores aren't open yet. 아직 열려있는 상태가 아니다 이런 얘기죠. But the post office is 이렇게 어, 열려있는 상태죠. 그죠? but을 썼으니까 그러면 the post office is 이렇게 해서 상태이다. 그렇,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사 번 I don't have a telescope. Telescope는 이제 망원경이죠. 멀리 보는 거. 어, tele가 먼 거고 scope가 보는 거기 때문에 망원경. I don't have a telescope. 그래서 어, telescope가 없어. But I know somebody who 어, 이건 뭐 somebody who does 이렇게 하면 되겠죠. 가지고 있다. Have를 받아서 but I know somebody who does 이렇게 하면은 가지고 있는, have 하고 있는 사람을 안다 이런 얘기죠. does를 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I would like to help you. 도와주고 싶은데 but I'm sorry I can't. 그냥 can't겠죠 이거는. 그 다음에 number six. I don't usually drive to work. 보통은 직장에 차를 타고 가지 않는다. But I did yesterday. 어제는 drive 했었다 이런 얘기죠. Drive를 받아서 but I did yesterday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난 그랬었다 이런 얘기니까. 그 다음에요. Have you ever been to Costa, Costa Rica? 코스타리카 가본 적 있니? No, but Grace has. 가본 적이 있다. Has 이렇게 쓰는 거죠. 그죠? But Grace has. But she went there on vacation last year. 아, she went there on vacation last year. 이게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number eight. Do you and Kevin watch T V a lot? 평소에 티비를 많이 보니? 뭐 I do. 나는 그래. 그쵸? 나는 그런다. Watch 한다는 얘기죠. I do, but Kevin doesn't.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number nine. I was invited to Sam's wedding. 예, 초대받았다. But Kate wasn't. 이거는 어, was not invited. 이거 때문에 but Kate wasn't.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number ten. Do you, th- do you think Sarah will pass her drive, driving test? 통과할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Yes, I'm sure. Yes, I'm sure she will. 이렇게 되겠죠. 그럴 거야. 그가 그녀가 그럴 거야. 이러니까 Yes, I'm sure she will. 이렇게 되겠죠. Uh, number eleven. Are you going out tonight? 오늘 밤 나가니? 외출하니? 어, 뭐죠? I am인가요? 어, I am. I don't know for sure. 어, I might겠네요. 예, I might. 예. 그럴지도 모르지. I don't know for sure. 확실히 모르겠어. 이런 얘기죠. Might가 맞을 겁니다, 아마. 예, 뜻밖이네요. Might가 나오네요. 아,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아, 이건 뭐, 아, 나 저에 대해서 하는 거군요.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Are you, Bra- uh, are you Brazilian? No, I'm not. Do you have a car? No, I don't. I used to, but not now. 이거죠. Uh, do you feel okay? Uh, I'm a bit, I'm a little tired. <laughs> 네. 그 다음에, is it snowing? No, it isn't. Are you hungry? Mm, no, I'm not. Do you like classical music? Uh, well, 아, 예, 뭐 좋아한다고도 할 수 없고 안 한다고도 할 수 없고 애매하네요. 아, yes, a little bit. 예. Yes, I do. 이렇게 하죠. Will you be in Boston tomorrow? No, no, I won't. I won't. 이거죠. 그 다음에 have you ever broken your arm? No, I haven't. 예, 그런 적이 없어요. Did you buy anything yesterday? 어제요? 샀나요? 음, yes, I did. Yes, I did. 그 다음에 were you asleep at three A M? 아, 잠 자는 중이었나요? 어제? 세 시에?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 아닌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No, I, I, no, I wasn't. I was awake. 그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딱 십 분이 걸렸네요. 네. 이것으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꼭, 어, 삼십팔 과 이거, 예, 꼭, 어, 많이 풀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어, 도움이 되는 면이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어, 생각보다 만만치 않다는 거 알아두시고, 어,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풀어보시면, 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느낌영어 제레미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